네, 나이스의 열정적인 무대 잘 보았습니다. 이번 참가팀은 말이죠. 여성 보컬의 강한 파워가 흠뻑 묻어나는 그런 곡입니다. 세 번째 참가팀이죠. hermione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혜연입니다. 작은 솔직히 난 모습 많이 본 것 같아.
좀 밝은 느낌이나 좀 이제 몽롱한, 그러니까 꿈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을 많이 담았습니다.
나의 그대가 찾아와서 나를 울고 웃게 만들었어. 지금까지 내가 애태우게 했던.
예, hermione 나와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우, 제가 딱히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를 모르겠는데요. 지금 뭐라고 멘트가 써있긴 한데 지금 제가 예상을 했던 거랑 너무 딴판이시라 이 멘트는 잠깐 보류를 하고 <laughs> 여러분 보컬 윤선미 양 맞으시죠? 네, 윤선미 양 정말 예쁘죠?
안녕하세요.
예. 예쁜 외모만큼이나 이 의상도 정말 화려하신데요. 의상은 직접 준비하신 거예요? 아니면 특히 정말 인상적인데 이거를 좀 예.
저희 곡 제목이 앨리스거든요. 근데 앨리스를 쓸 때, 곡을 쓸 때요, 이제 좀 몽환적인 느낌, 꿈속 이런 느낌 많이 넣으려고 앨리스라고 제목을 졌는데요. 또 앨리스를 생각해 보니까 앨리스의 토끼가 한 마리 나오잖아요. 그래서 컨셉으로 토끼 머리띠를 했습니다. 예, 머리띠를 협찬해준 제 룸메에게 매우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아니 도대체 룸메는 어떤 일을 하시길래 이런 액세서리를 착용하는 겁니까? 그래요.
룸메가 너무 귀여워서요. 이런 액세서리가 너무 잘 어울려요. 네.
그런 분이랑 방 쓰시면 좋으세요?
예, 밤마다 제가 <laughs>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방송입니다. 네. 아니, 이제 또 제가 멘트대로 또 진행을 하겠습니다. 혹시 남자친구분은 계세요?
남자친구요. 한 사귄 지 한 달 정도 되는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한 달이요? 네, 더 이상의 질문은 뭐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굉장히 아쉬워하는데요. <laughs> 그럼 윤선미 양, 만약에 원준 씨가 솔로라면 이원준 씨 같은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네,
<laughs>
우선 키는 보고 보지 마세요. 지금 제가 좀 작긴 하지만
아, 제가 여태까지요, 키 작고 귀여운 남자를 좋아해서요, 고백을 여러 번 했는데요. 항상 차여서 이제는 덩치 큰 남자한테만 고백을 합니다.
아니 그런 말씀을 왜 하시는 거예요? 아니 키가 작으면 싫다고 말을 하시든가. 아, 제가 싫은 거예요?
아니요, 키 작은 남자들이 다 저를 싫어하더라고요.
네, 저는 예외니까. 예.
아, 네. 그럼 다음 기회에.
네, 어차피 뭐 예. 네. 그래요.
저희 그냥 좀 진행 좀 하죠. 예.
아, 예.
우선 응원 메시지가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써져 있어요. 현규형 몸짱, 선미 누나 얼짱, hermione가 짱이다. 1등 하셔서 꼭 쏘세요. 번호는 마지막 뒷자리가 0279인데 혹시 기억나는 누군지 모르겠어요?
잠깐 제가 볼게요. 네. 현교형 김남, 예.
김남훈이라고 하네요. 남훈아 고마워.
예. 여기 문자 메시지에 현교형 몸짱. 저 이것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네. 어느 분이시죠?
네. 네, 관객분들이 확인을 하고 싶어 하시는데요. 아, 이 상황을 저 일로 와 보세요. 예, 일로 와 보세요. 예, 일로 와세요. 예, 예. 현교형 몸짱. 이 사태를 어떻게 설명하실 겁니까? 네. 그러면 뭐 이렇게 수줍어 하시는데 그냥 진행을 하겠습니다. 윤선 씨 진행해 주세요.
네. 네. 노래 제목이 앨리스인데 보컬분이 직접 작사, 작곡하셨다고요?
아, 네.
그리고 뭐 또 더 설명해 주시고 싶으신 말이 있으면.
아, 제가 꿈속에서 맨날 꿈에나 나올 법한 이상형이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났을 때의 기분을 실제 상황이에요. 기분을 살려서 쓴 노래입니다. 무려 6년 전 일이지만.
네. 혹시 그 6년 전 이야기가 굉장히 긴가요? 그러니까 아니면 짧으면 간단하게.
아, 제가 짝사랑하던 애가요, 꿈에 맨날 나왔는데요.
예. 예.
어느 날, 그러니까 이제 중학교를 다르게 가면서 많이 보고 싶었는데 어느 날 저희 중학교로 전학을 온 거예요. 그래서 그 기분을 살려서 썼습니다.
네. 네, 잘하셨습니다. <laughs>
그럼 <laughs> 옛 추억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좋은 결과 있길 기대할게요. 외모뿐만 아니라 실력도 최고인 팀 hermione가 부릅니다. Alice.
잘해 미친 그 미소 많이 본 것 같아. 누굴까 어디에서 봤을까. 매일 나의 꿈속에 찾아와서 나를 울고 웃게 만들었어. 지금까지 내 맘 애태우게 했던 방금 스친 그 옆모습 많이 본 것 같아. 누굴까 어디에서 봤을까. 매일 나의 꿈속에 찾아와서 나를 울고 웃게 만들었어. 지금까지 내 맘 애태우게 했던 내 앞에 있어, 내 앞에. 얼마나 많이 그대 기다린지 몰라. 이제는 놓칠 수 없어. 방금 스친 그 옆모습 많이 본 것 같아. 누굴까 어디에서 써봤을까. 매일 나의 꿈속에 찾아와서 나를 울고 웃게 만들었어. 지금까지 내 맘 애태우게 했던 내 옆에 있어, 바로 내 옆에. 얼마나 많은 그댈 기다린지 몰라. 이제는 놓칠 수 없어. 내 옆에 있어, 바로 내 옆에. 얼마나 많은 그댈 기다린지 몰라. 이제는 놓칠 수 없어.
감사합니다.